안녕하세요. 오늘은 철학, 예술, 그리고 아름다움이 있는 정원 카페 양평 칸트의 마을을 소개합니다. 철학자 칸트가 고향 마을길을 산책하며 사색을 즐겼던 산책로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카페인데요. 계절마다 피어나는 꽃들이 가득한 정원과 산책로로 남녀노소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카페에 도착하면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긴 칸트 동상과 이 층 규모의 대형 한옥 건물이 맞이해 주는데요. 단아한 한옥과 유럽풍 정원이 조화를 이루며 고즈넉하면서도 고풍스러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카페 내부로 들어서면 꽃 화분과 베이커리 진열대, 카운터가 보이고 안쪽에는 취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전적인 매력의 테이블들이 이 인석부터 다인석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샹들리에 앤티크한 소품들이 편안하면서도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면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실내에서도 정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소품 판매대가 있어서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나선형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건물의 구조를 활용한 자리들이 눈에 띄는데요. 아늑한 좌식 자리부터 유럽 저택 서재에 온 듯한 공간까지 마치 아지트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다락방 형태의 공간에서는 창문을 통해 칸트의 마을 정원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야외 정원으로 나가보았는데요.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마주하는 잔잔한 연못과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는 분수 소리가 마음을 청량하게 해줍니다. 건물의 처마 아래에도 자리를 마련해 정원을 즐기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정원은 여러 단으로 나뉘어 있고 꽃으로 공간을 구분하여 아늑하면서도 개방감 있는 시야를 제공합니다. 사계절 푸른 상록수와 계절별로 다양한 꽃들이 어우러져 어느 계절에 방문하더라도 화사한 정원을 즐길 수 있는데요. 저녁이 되면 정원을 수놓는 조명들이 별처럼 반짝여 또 다른 아름다움을 만들어냅니다. 곳곳에 앤티크한 가로등과 동상, 조각상들이 자리 잡고 있어 마치 유럽의 정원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걷다 보면 철제 시비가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시의 내용들을 생각하며 걷는 산책은 마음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단정하게 잘 가꾸어진 정원에는 숲속 피크닉 감성을 즐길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마음에 드는 풍경에 앉아 계절이 깃든 정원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정원 둘레를 따라 조성된 산책로도 있는데요. 만해의 길은 한용운의 시 님의 침묵에서 영감을 받은 산책로로 우거진 단풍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이 신비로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산 수국길에는 여름이면 화려한 수국과 꽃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음료 가격은 칠천 원부터 만 원 사이이며 베이커리 카페답게 다양한 빵들이 진열된 모습인데요. 예쁜 디저트는 물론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은 샌드위치와 샐러드까지 다양하게 판매합니다. 철학과 예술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이 공존하는 칸트의 마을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사색에 잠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